2022년 12월 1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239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12장 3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이 세상과 오는 세상의 연속성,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그 죄를 용서받지 못하리라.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입니다. 곧 공중 권세 잡은 사탄의 영향력이 행사되는 세상을 말합니다. 반면에 오는 세상은 새 하늘과 새 땅, 혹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 성으로 묘사되는 세상으로 의롭고 거룩한 새 세상입니다. 사탄의 영향력이 사라진 세상입니다. 여기서 세상으로 번역되고 있는 헬라어 에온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온은 세대, 세대를 이르는 말입니다. 성령을 거역한다는 것은 의와 거룩을 무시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의와 거룩의 세상, 곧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의의 핵심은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챙겨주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정당한 권리를 챙겨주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께 헌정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기 위해 구별된 상태를 말합니다. 성경이 언급하는 거룩의 범위는 다양합니다. 거룩한 건물, 거룩한 물건, 거룩한 옷, 거룩한 직분, 때로 거룩한 시간도 말씀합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치된 내면 구조가 의입니다. 의. 우리 성경은 종종 공의라고 번역합니다. 체닥합니다. 그 체닥의 내면 구조를 따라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의입니다. 그래서 이 체닥카에 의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면 다른 사람의 권리를 짓밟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지켜주고 보호합니다. 그래서 이 의와 거룩은 함께 갑니다. 함께 갑니다. 의의 핵심 가치는 정당한 권리의 보호입니다. 정당한 권리가 짓밟힐 때 사람은 억울합니다. 오는 세상은 눈물이 없는 세상, 억울함이 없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의와 거룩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 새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을 거역하면 새 세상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저희로 거룩하신 영이신 성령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의 내면 구조를 재구조화하여 무엇을 하든지 다른 사람의 정당한 권리를 챙겨주고 하나님께 헌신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